안녕하세요. 여러분, 혹시 소설책 좋아하세요? 저는 한때 히가시노 게이고 도서에 푹 빠져가지고 미친 사람처럼 읽은 적이 있었거든요. 많은 시리즈 중에서도 가가 형사 시리즈를 정말 너무 사랑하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가가 형사 시리즈 중에서도 추천하고 싶을 만큼 재밌다 하는 히가시노 게이고의 작가 도서책 세 권을 같이 공유해 보려고 하는데요. 나온 지 얼마 안 된 신작도 마지막으로 짧게 수다 떨어 볼게요. 먼저 제가 재밌다고 생각하는 책의 포인트는 책을 읽, 읽다가 한 번이라도 내가 놀래야 돼요. 자극을 추구하는 삶이어서 제가 한 번이라도 놀라지 않으면 뭐, 오! 와! 이런 거 없으면은 좀 기억이 금방금방 증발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나의 도파민 자극을 위해서 반전이 무조건 있어야 하는 게 제가 좋아하고 재밌다고 생각하는 책의 포인트인데요. 이미, 이미 너무 유명하고 리뷰도 많은 이런 책들은 제외하고 말할게요. 저의 도파민을 자극했던 첫 번째 도서는 바로 이 붉은 손가락이라는 도서인데요. 왜 제목이 붉은 손가락일까? 라고 책을 읽으면서 계속 생각을 했는데 다 읽고 나면 와, 역시라는 말을 나오게 했던 책이에요. 그리고 이 책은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읽었었던 것도 맞고, 그리고 제가 이 책을 기대를 일도 안 하고 읽어서 그런지 몇 배로 더 재미있었던 책이에요. 개인적으로 저는. 아마 이 작가님 책을 열 권 이상 읽은 사람들은 어느 정도 트릭과 결말을 예상해 볼 수 있을 텐데요. 나는 코난이다 라고 생각하는 분들은 맞추면서 읽어보시기를 추천드려요. 그리고 두 번째 도서는요, 신참자인데요. 책은 목차가 아홉 개로 나누져, 나누어져 있어요. 아홉 개로 나누어져 있고 각 파, 파트별 스토리인가 했는데 이게 다 하나의 사건으로 이어져 있어서 좀 흥미롭게 읽었었던 것 같아요.
가가 형사가 도쿄 니혼바시 닌초, 닌, 닌교초? 닌교초로 부임해서 첫 사건을 맡는데 이제 수사하면서 동네 사람들 이야기가 하나하나씩 드러나는 전개고, 이 살인사건인데도 좀 따뜻하고 잔인하다기보단 좀 사람 냄새가 나는 미스테리 추리소설이에요. 살짝 시리즈 입문으로 강추하는 책이에요. 그리고 세 번째, 기도의 막이 내릴 때라는 도서인데요. 이건 가가 형사 시리즈 중에 감정선이 제일 드러나는 도서예요. 히가시노 게이고 작가는 일단 죽이잖아요. 일단 죽여, 일단 살인. 뭐 살인은 당연히 있는데 뭔가 잔인함에 치중되기보다 감정선에 더 치중이 돼 있고, 이제 가가 형사 시리즈를 보다 보면은 가가 형사는 도대체 무슨 사연이 있길래? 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하는데, 이 살인사건 수사 중에 가가 형사 본인의 가족사와 연결되는 진실이 좀 드러나요. 그래서 궁금했던, 지금까지 너무너무 궁금했던 가가 형사의 가정사가 공개되는 책이어서 저는 재밌게 읽었어요. 저는 이거 읽고 나서 영화로도 찾아봤거든요. 그래서 가상이지만 가가 형사의 얼굴을 알게 돼서 좀 더 재밌었던 것 같아요. 뭔가 아, 이런 사람이었구나 라고 생각하면서 읽어서 좀 더 속이 시원했다고 해야 되나? 추천하는 책입니다. 그리고 제가 이 게이고 작가님의 책을 삼십 권이 넘게 읽으면서 아, 진짜 졸업해야지 라는 생각을 다섯 번 넘게 했던 것 같아요. 왜냐면 이 트릭과 전개도 비슷비슷하고 이 제가 가가 형사 시리즈를 너무너무 재밌게 읽어서 그런지 이 갈릴레오 시리즈는 살짝 제 취향이 아니었거든요. 아, 나는 이제 내 도파민이 끝났구나 라고 생각을 해서 안 읽으려고 그랬는데, 진짜 안 읽으려고 그랬는데 이번에 또 신간이 나온 거예요. 이렇게 구매를 했고요. 하나는 장편이고 하나는 단편인데, 일단 장미와 나이프 먼저 빠르게 얘기를 해보자면, 이게 단편 소설이어서 읽기도 쉽고, 단, 그 일본 추리소설의 단점인 주인공 이름을 굳이 굳이 외우지 않아도 편하게 읽혀요. 이게 다섯 파트로 나눠져 있어서 그래도 이것도 볼만했던 것 같아요. 저는 이거 하, 끊어서 하루에 다 읽긴 했는데 금방 읽어요, 진짜. 그리고 이거는 이제 히가시노 게이고의 소설책에 입문하기 좋은, 가볍게 입문하기 좋은 그런 도서고요. 이 장편 소설이 아니다 보니까, 이게 단편 소설이다 보니까 좀 서사가 있을 수가 없잖아요. 그래서 그 점은 조금 아쉽긴 한데, 그래도 이 짧은 내용 안에 기승전결도 다 들어가고 임팩트 있었던 책이어서 가볍게 읽기에 막간에 추천을 드립니다. 그리고 이 가공범은 이건 아직 못 읽었어요. 못 읽었는데 이게 베스트셀러 일 위인 거예요. 아 진짜 어떻게 안 사. 아, 너무 궁금하잖아요. 아, 그래서 이것도 이제 읽어보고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히가시노 게이고의 뭐 숨겨진 명작 괜찮으시다면 소개를 해드릴게요. 찐막! 찐막으로 아, 저 이것도 되게 재밌게 봤거든요. 내가 그를 죽였다? 가장 행복해야 될 결혼식에 신랑이 죽어요. 뭐 당연히 죽을 거 아니에요. 다, 당연히 죽겠죠? 당연히 죽, 죽는데 세 명이서 서로 본인들이 죽였다라고 이렇게 주장하는 게로 스토리가 흘러가는데 되게 소재도 되게 신박하고 뭐 중간중간에 이제 게이고의 트릭도 숨겨져 있고 전 이것도 되게 재밌게 봤어요. 소설책을 사랑하시는 분들이나 뭐 이 작가님을 사랑하시는 분들에게는 꼭 추천드려요. 여러분의 추천 도서나 추천하고 싶으, 싶은 책이 있으면 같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